시화 엠티브이에 조성 중인 반달섬에는 엄청난 수의 생활형 숙박시설과 오피스텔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부동산 호황기였던 이, 삼 년 전 부동산 규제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 인기를 끌었던 생숙은 이제 정부 규제와 함께 부동산 침체기에 접어들면서 인기가 시들해졌습니다. 그래서 분양권 마이너스 피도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엔 입주를 앞두고 이천에서 오천만 원가량의 마이너스 피가 붙어 급매로 나오는 사례가 늘고 있고 계약금 수천만 원의 손해를 감수하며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생숙은 한때 호텔형 주거시설인 것처럼 분양되어 인기를 끌었지만 법률상 숙박시설입니다. 규제가 많았던 아파트 대체 투자처로 인기를 끌며 많은 사람들이 주거 용도로 사용하자 이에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주거를 금지하고 이행강제금 부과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숙박업 등록을 하거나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권장하며 이 년간의 유예기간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건물 법적 구조와 각 지자체 조례 문제로 인해 용도 변경을 한 생숙은 전국 팔만 칠천여 가구 중 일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실거주자들은 정부의 준주택 적용을 요구하고 있으며 숙박업 등록을 하고 위탁관리 업체에 맡긴 뒤 본인이 거주하는 형태의 편법을 사용하는 곳도 늘고 있습니다. 팔리지도 않고 용도 변경도 불가능하며 그렇다고 숙박업으로 돌려도 이자도 낼 수 없는 수익이 예상돼 지금은 골칫덩어리로 전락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숙이 여기 반달섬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개발 목적과 방향이 무엇인지 명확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주거가 목적인 건지 관광 수요를 계산한 숙박이 목적인 건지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관광 인프라는 하나도 없고 생활 숙박시설만 엄청나게 건설해 놨습니다. 오션뷰를 강조하며 해양 레저 복합도시로 탈바꿈할 거라고 홍보를 했지만 해양 레저는 마리나항 건설 계획 외에 어떤 레저시설도 없습니다. 반달섬의 뒤편은 반월공단과 시화공단이 자리하고 있고 앞은 시화호, 그리고 그 호수 내부에는 영도 화력발전소에서 오는 전력 송전탑이 시화호를 가로질러 반달섬 바로 옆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근처에 안산시의 하수처리장도 있습니다. 이곳이 주거지로 맞는 곳인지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어떤 목적으로 관광객을 유치할 건지 무려 구천여 실이 넘는 생숙과 오피스텔이 완공되거나 건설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거지인지 관광지인지 한쪽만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마리나항 건설, 특급 호텔 유치, 송전탑 지중화, 시화호 건너편 국제 테마파크 건설, 거북섬과 연계된 도시철도 트램 구축, 수도권에서 누리는 오션뷰 등을 홍보해 분양은 인기리에 완판되어 현재는 칠천여 실이 완공되거나 착공 중에 있고 그 인기에 힘입어 천 실 이상이 분양 중에 있습니다. 차라리 관광이란 단어는 배제하고 이왕 주거시설로 건설할 거였으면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건설했다면 더 낫지 않았을까 합니다. 주변 환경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직장 등의 이유로 수요층은 분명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개발은 부동산 투자 상품 중 가장 논란의 정점에 있는 생활숙박시설입니다. 그래서 여기 분양받으신 분들은 시간이 갈수록 근심이 한가득일 듯 합니다. 안산시는 작년 일월 민간업체와 반달섬 마리나항 개발사업 추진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년이 다 되어가도록 착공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아 피에프 진행이 어렵다는 이유입니다. 향후 경기가 좋아지면 재추진하겠다는 입장이어서 언제 착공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백 객실 규모의 세계적인 특급 호텔과도 건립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경기 침체를 이유로 착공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화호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완공된 시흥시와 화성시를 잇는 인공호수입니다. 그래서 명칭도 시흥과 화성의 앞글자를 따서 시화호가 되었습니다. 최초 목적은 방조제로 바다를 막은 후 간척 사업을 하려 했으나 방조제를 막고 나서 담수화가 된 이후 심각한 오염으로 인해 간척 사업을 포기하고 수질 개선 사업을 수십 년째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인근 공단의 산업폐수와 늘어난 주거시설의 생활하수로 인해 한때 죽음의 호수로 불리우며 수질 오염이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결국은 이천 년 담수화를 포기하고 수문을 열어 바닷물을 통하게 하는 작업을 시작해 이천십일 년 조력발전소를 완공했습니다. 이 조력발전소로 인해 바닷물의 유입이 많아져 지금의 수질 개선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수십 년 동안 수질 개선을 위해 수조원을 쏟아부었으나 어려웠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반월공단, 시화공단 등 주변이 다 공장지역입니다. 이 공단들은 시화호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가동되고 있는 기계 제조업, 전자전기, 화학업종들로 이루어진 산업단지입니다. 환경오염 배출 기준을 잘 지키고 정화를 잘한다고 해도 과거 기존에 쌓여있던 오염물질은 정화하는데 수십 년이 걸리기 마련입니다. 그래도 지금은 많이 개선되어 철새가 날아오고 습지가 조성되는 등 생태계가 회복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 좋았던 시화호의 인식 개선과 생태계 복원에 맞춰 시화호 워터프론트 개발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 이곳 반달섬은 이천십삼 년 일본의 모 기업들과 투자 유치 협약을 맺어 오만여 평의 인공섬과 접해 있는 육지 부지 등을 개발하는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은 안산시의 해양관광복합타운의 목적을 무색하게 만드는 생활숙박시설과 오피스텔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되는 곳에 빠지지 않는 상가 건물들도 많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상가 공실 문제도 함께 안고 가야 합니다. 이렇게나 많이 착공 중에 있는 생활숙박시설들 잘 운영될 수 있을까요? 완전한 관광지로 자리잡지 못한 시화 엠티비 반달섬은 관광 숙박용이든 주거용이든 어느 쪽으로 활성화될는지 안타깝지만 현재로선 해답을 찾기는 어려울 듯합니다.